안녕하십니까, 이성민 목사입니다. 오늘은 5월 4일 화요일 두 번째 거짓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말씀 읽습니다.
제20장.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,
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 있는 여자임이라.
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,
주여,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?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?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.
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,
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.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. 그는 선지자라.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.
오늘 1절은 아브라함이 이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갔다라고 얘기합니다. 이제 계속 옮겨다니는 거죠. 왜냐하면 이게 현실이잖아요. 하나님의 약속, 하나님의 의지, 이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항상 이 현실을 만나요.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. 중요한 것은 그 현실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과 나와 우리와의 약속인 것이죠. 하나님은 약속 때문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 선택한 약속 때문에 그를 그대로 이끌어 가셨습니다. 하지만 그 약속을 늘 어기고 피해갔던 것은 아브라함이었죠. 자, 예전에 한번 기근이 심해서 이집트로 내려갔잖아요. 그때 자기 생명 부지하려고 자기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입니다. 물론 혈족으로 얘기하면 맞는 말이에요. 하지만 그 의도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런데 그 사건이 오늘 또 일어나요. 오늘 2절에 보니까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했다는 거죠. 이 그랄 땅에 와서 그 왕 아비멜렉 앞에 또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. 왜요? 두려운 거죠. 아직까지 아브라함은요, 일국의 왕도 아니고 엄청난 세력도 아닌데 그랄 왕 아비멜렉을 볼 때 자기는 여전히 영향력이 없고 세력이 작은 거예요. 그러니까 두려움을 느낀 거죠. 하나님의 약속을 이렇게 자꾸 잊어요. 우리가 아브라함이 자꾸 잊어요. 그러니까 현실이 더 크게 보이는 거잖아요. 일단 살고 보자는 거죠. 그러니까 또 한 번 위기를 느껴서 여동생이라고 속입니다. 그런데 이제 문제는 3절이에요. 그 밤에 자기 부인 또 뺏겼어요. 그 밤에 또 데리고 갔잖아요. 그 밤에 이제 아비멜렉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데, 꿈에 나타나시는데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데 이건 뭐 하나님의 화가 확 그냥 너무 확실하게 보여지게 된 것이죠. 얼마나 두려웠으면 아비멜렉이 그냥 너무 놀랍니다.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을 거다. 그는 남편이 있는 자다라고 얘기합니다. 남편이 있는 여자다라고 말이죠. 여러분 여기에서 아비멜렉의 고백이 참 중요한데요. 아비멜렉은요 4절 5절에 계속해서 얘기합니다. 저 몰랐습니다. 저 이건 내가 의도한 게 아닙니다. 여러분 있잖아요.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의도하지 않고 이렇게 실수할 때가 있어요. 여러분 가급적 하나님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벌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. 물론 꼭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중요한 것은 왜냐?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잖아요. 억울한 징계 그거 하나님 원치 않으시잖아요. 물론 성경에 보면은 애매한 고난이라는 게 있어요. 그건 복음 때문에 받는 고난이지 이런 아비멜렉과 같은 자기의 삶의 문제에서 오는 애매한 고난은 없어요. 왜냐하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문제가 없는데도 고난이 온다면 그것은 복음 때문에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고난 받을 수는 있지만 이 아비멜렉의 고난은 그건 아니고요. 몰랐던 것이죠. 아비멜렉은 몰랐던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정상을 참작해 주시는 겁니다. 여기서 보세요. 하나님도 급하고요. 지금 아브라함도 급한데 제가 볼 때는 아브라함보다 하나님 더 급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남편이라는 사람은 아내를 두 번째 벌써 줬잖아요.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. 근데 이게 두 번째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있죠. 그냥 습관성인 것 같아요. 자기 살기 위해서 그냥 그렇게 해버리는 거죠. 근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의지가 발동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보호해 주시려는 그런 이유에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틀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하나님의 약속은요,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거든요. 그러나 사람이 자꾸 연약해서 그걸 흐트러 놓으려고 해요. 여기에서도 위기가 발생하는 거예요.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그 위기에도 불구하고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. 하나님이 당신 스스로의 약속을 조금도 흐트러짐 없게 하기 위해서 이제 직접 개입하시는 거죠. 이 여자에게 손대지 말아라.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.
여러분, 아브라함은 오늘 두 번째 거짓말을 합니다. 하지만 그런 연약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시고 상황을 정리하십니다. 이유가 뭐라고요? 바로 하나님 스스로 하신 약속 때문에, 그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연약하잖아요. 우린 늘 넘어지지요. 늘 흐트러지지요. 그런데 잊지 마세요. 하나님의 약속은 흐트러짐이 없어요. 그러니까 오늘도 조금 덜 흐트러지면 더 빨리 응답받고 더 빨리 순종해서 더 빨리 하나님의 계획에 올라타게 되는 줄 믿습니다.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